판매가 잘 되는 상품을 고르는 것이 아니고 판매가 잘 될 상품이 뭔지 예측해서 디스크랩 오토를 써야 해요. 판매하고 싶은 상품을 등록 요청만 하면 다음날 내 스마트 스토어에 상품이 등록돼 있어요. 그래서 물리적 시간이 필요 없습니다. 게다가 디스크랩 오토에서 주문, 배송, 세금 신고 자료 출력까지 모두 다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품 소싱이나 씨에스 방법에 대해 체계적인 교육이나 관리를 받는 것이 필요해요. 이마저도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디스크랩 오토 프리미엄은 무려 월 순이익이 천만 원 보장형 상품입니다. 게다가 저희가 상품 등록과 매출을 직접 관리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매출 보장의 핵심은 상품 관리인데 이것을 저희가 직접 해드립니다. 디스크랩 오토로 스마트 스토어에서 백만 원가량 수익을 내는 것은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면 백 곱하기 십은 천이잖아요. 그래서 천만 원 보장이 가능하다는 거죠. 초기 창업 비용 전액을 환불해드립니다. 디스크랩 오토는 창업이기 때문에 정식적인 절차로 계약을 맺고 진행합니다. 계약서상에서도 환불 관련 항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제공되는 프로그램에서 주문에 대한 배송 처리와 기타 씨에스 업무만 처리하시면 됩니다. 디스크랩에서는 씨에스 관련한 교육도 진행해드리고 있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도 혹시나 어려우시다면 씨에스 역시 저희한테 맡기셔도 됩니다. 비용은 들지만요. 아니면 씨에스 담당 직원을 고용하셔도 되고요. 부담 없이 그냥 방문해 주셔도 됩니다. 방문 전에 유튜브 영상 하단 본문의 연락처로 연락 주세요.